네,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지난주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정부의 건강보험 지속가능성 제고 방안에 따라서 실시했던 그 초음파 MRI 전문 심사 결과 99% 이상이 급여 기준에 적합했다라는 내용을 지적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 위원 질의에 대해서 모 여당 의원이 평가하고 지적을 했습니다. 해당 여당 의원은 지속적으로 야당 의원들의 질의 이후 본인의 질의 시간에 야당 의원 질의를 폄하하는 부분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해당 여당 의원은 지난주 본위원회 전문심사 관련 질의에 대해서 의학적 필요와는 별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 급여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의학적 필요를 고려해서 설계를 한 겁니다. 문재인의 급여 기준은 의학적 필요도 없이 설계했고 윤석열의 급여 기준은 의학적 필요를 고려해서 설계한 게 아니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그 의학적 필요를 고려해서 설계된 급여 기준을 가지고 전문 심사를 하겠다고 한 것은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건강보험 지속 가능성 제고 방안을 발표를 하면서 전문 심사 강화하겠다고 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실시한 결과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기대했던 것과 다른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도 드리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게 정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본위원 질의에 따지지 마시고 윤석열 정부에 따지라는 말씀 드립니다. 국정감사는 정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 동료위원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당 위원께서 무분별하게 과소비되는 부분을 줄여서 희귀질환에 대한 치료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고도 하셨는데 200% 동의합니다. 그러면 이 무분별하게 과소비되는 부분이 얼마냐는 거죠. 보건복지부 장관한테도 질의했지만 다시 묻겠습니다. 이사장님?
네.
이사장님? 지난해 감사원에서 초음파 MRI 중 1,606억 원이 건보재정 낭비 의심 사례라고 했는데, 그죠? 이 중에서 얼마가 실제 낭비된 건지 파악하고 있습니까?
이 부분은 그 심사평가원에서 그 기준에 의해서 나온 숫자라서 저는 자세히 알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원장님, 심평원 파악하고 있습니까? 실제 넘버 갖고 있으세요? 당연히 없을 거예요.
예, 저희들이 예, 뭐 말씀드릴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액수가 늘었다, 건수가 증가했다는 이유로 국민들을 건보재정 누수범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정확히 분석해서 데이터 내놓고 넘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데이터와 넘버를 기반으로 해서 과잉 진료를 막으라는 거예요.
분석도 안 해놓고 숫자도 없으면서 그동안 형편이 어려워서 엄두도 못 내고 있던 국민들께서 검진 받아서 이렇게 건수가 증가한 거를 갖다가 윤석열 정부에게는 이게 이렇게까지 못 견딜 일입니까? 그리고 맨날 말로만 희귀질환 지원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윤석열 정부가. 그런데 정작 희귀질환 지원 예산 대폭 삭감합니다. 존경하는 김영주 의원님 지적하셨지만 윤석열 정부는 희귀질환자 지원 사업 예산 31%, 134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당초 질병청이 10% 증액을 해서 472억 원을 요구를 해요. 근데 되려 삭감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해당 사업 예산을 국비에서 건보 재정으로 전환하는 것을 전제로 한 예산 축소라고 변명을 했거든요. 이사장님, 이에 동의하거나 논의한 바 있으세요?
네. 그 부분은
동의하거나 논의한 바 있으시냐고요?
아마 사후에 논의를 한 것,
아니요. 사후에 논의할 계획을 여쭙는 게 아니고요.
예.
과거를 지금 묻고 있잖아요. 동의하거나 논의한 바 있었냐고요.
사전 논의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없었죠. 건보공단 그럴 계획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게 계획대로 된다고 해도 적용은 25년부터 가능합니다. 즉 내년에는 무조건 국비 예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걸 다 알면서도 윤석열 정부 예산 삭감한 거거든요. 이게 약자복지입니까? 그리고 문재인 케어 때문에 지금 건보재정 파탄 났다고 계속 주장하잖아요. 국민들한테는 그러니까 초음파 MRI 촬영하지 말라고 하면서 그러면 국비 사업으로 기존에 진행되던 사업을 문재인 케어 때문에 재정 파탄난 건보 재정으로 떠넘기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말이 앞뒤가 맞습니까? 희귀질환 지원 안 된 게 문재인 케어 탓입니까? 희귀질환 지원 예산 134억 원 삭감하고 3분의 1 토막 낸 게 문재인 대통령이 했습니까? 정권 잡은 지 1년 6개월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 효과 검증 필요성이 지적된 이후에 건보공단에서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 효과에 대해서 조사를 실시합니다. 슬라이드 봐주세요. 공단이 제출한 자료입니다. 뇌혈관 MRI 급여 확대에 따른 효과 검토 자료에 따르면 급여 확대 전 그리고 급여 확대 후를 비교를 해보면 뇌혈관 MRI 촬영 환자 수가 증가를 해요. 근데 눈에 띄는 점은 이게 확대를 하고 난 이후, 급여 확대를 하고 난 이후에 뇌졸중의 조기 발견 비율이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해당 보고서는 급여 기준 변경에 따라서 급여 확대 이전, 그리고 급여 확대를 한 1기, 그리고 급여 확대 2기, 18개월씩 3개 기간으로 나눠가지고 신규 진단 환자 발견 시점이 언제냐를 따져봤습니다. 그랬더니 확대를 하기 이전에는 뇌질환이 의심이 좀 되는데 그래서 MRI 검사를 하더라도 중증 뇌질환으로 진단되는 환자한테만 건강보험을 적용을 해줬었거든요.
그런데 급여 확대 1기, 2기에는 뇌질환이 있거나 이 뇌질환을 의심할 만한 두통, 어지럼증으로 신경학적 검사를 실시한 경우까지도 건강보험 적용 범위를 넓힙니다. 그래서 세분화를 해서 의학적 필요성에 따라 급여 기준을 개선을 합니다. 급여 확대 전, 후 1기, 후 2기, 조기 발견율을 보시면요. 17.2%, 28.4%, 27.2%로 전후를 비교를 해보시면 이 조기 발견율이 10% 정도 상승을 합니다. 환자 숫자로 따지면 급여 확대 전 20,206명에서 급여 확대 후 1기, 2기 각각 46,527명, 44,022명 등으로 2배 이상 증가를 하죠. 급여 확대 전과 비교해서 같은 기간 최소한, 이 말은 뭐냐면 같은 기간에 최소한 22,000여 명이 뇌졸중 환자를 조기 발견했다는 거예요. 급여 확대가 되면서. 보장성 강화 시행으로 초음파
네, 1분. 1분 주세요.
MRI 검사 비용 부담 문턱 낮아지면서 취약계층 등 의료 이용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이 되고, 그리고 조기에 질환을 진단함으로써 중증 진행을 예방하고 의료비 부담도 더 줄일 수 있다는 점이 확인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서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이 국민 건강과 건강보험 재정 각각에 미친 효과를 정말로 과학적으로 검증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시는지 여부, 그리고 향후 계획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자료가 나가서 나중에 제가 이제 자료를 검토를 했는데 그 부분은 추가 연구가 많이 돼야 될 사실은 그런 부분입니다. 자세한 말씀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기 나와 있는 그 일시적 허혈 상태라는 TIA가 그게 조기 발견이라는 개념하고는 사실 임상적으로는 다른데 저희 연구원에서 의사가 없다 보니까 좀 개념을 좀 잘못 잡았던 부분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은 앞으로 추가로도 연구를 하겠고, 조기의 발견, 어떤 병이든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조기 발견에서 뇌졸중까지 이어지는 시간은 1, 2년 가지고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 아실 겁니다. 5년, 10년 동안의 장기에 걸쳐서 과연 그 환자들을 검사를 통해서 예방할 수 있었느냐라는 것은 자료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실제로 지금 전후를 비교를 해보면 병이 그렇게 많이 증가한 건 아닙니다. 근데 마치 지금 검사를 보면은 굉장히 많은 병이 더 많이 발견된 것 같이 나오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검사를 했던 급여로 들어갔던 부분에 대한 거고, 비급여나 그동안 우리가 갖고 있는 빅데이터를 이용한 통계를 보면은 병 자체가 의미 있게 그렇게 2배씩 증가한 것은 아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자료 관련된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사장님 말씀 따르면은 개념을 잘못 적용한 자료를 갖다가 의원실 제출했다는 거네요. 개념 잘못된 자료를 바탕으로 국정감사하라고? 그죠?
그날 자료를 굉장히 급하게 요청을 하셔서 제가 자료를 좀 보완할 것을 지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료가 그 상태로 금요일 날 밤에 늦게 나갈 수밖에 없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 이게 말이 됩니까? 개념 잘못 적용된 자료를 갖다가 의원실에 제출해놓고 의원실이 급하게 제출하라 그래가지고 잘못된 자료를 제출했다는 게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위원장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 그 자료에 대해서 이거 역시 오늘 오후 국감 전까지 보완해서 자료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으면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짧게 분석할 수 있는 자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간을 들여서 충분히 들여서 누구든지 봐서 납득할 만한 그 자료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두 달로 <laughs> 끝나는 자료가 아닙니다.
정기석 이사장님 그 태도가 지금 그 제대로 된 자료도 제출 안 하면서 이게 웃고 막 넘어갈 일이에요? 그렇게, 어?
제가 이 자료를 나가는 자료를 보면서 이 자료는 해석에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러니까 해석에 문제가 있는 자료를 왜 제출을 하냐, 국정감사장에.
자료를 제출을 상당히 강요를 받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예, 지금 잠시요. 이 상태로는 이런 상태, 아니, 그러니까 이런 상태의 태도면 국정감사 지금 중지하고 좀 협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표현을 강요. 자, 보세요. 국정감사 부분은 국회법에 따라서 우리가 이 재판에 영향을 미치거나 아니면 국가 기밀과 관련된 사안이 아니면 주게 돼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걸 의원실에 요청했다고 그걸 강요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제대로 된 태도고 정신입니까, 이게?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예, 꼭 제출하라고 사과하겠습니다. 네, 사과하겠습니다.